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팔 일 오후 한 시 지나고 있고, 일단 오늘 그 너보스 코인 좀 분석을 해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좀 너보스 코인 좀 분석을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여러분들 관심 가지고 있는 코인들, 그리고 이제 알아보고 싶은 코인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어, 영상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이제 그 코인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너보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분석을 좀 해드렸던 코인이고, 지난주 육 일 전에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너보스, 빅타임, 아크 이렇게 세 종목 좀 차트분석을 해드렸고요. 그래서 일단 아, 빅타임 같은 경우에도 어제 좀 큰 상승이 나와주더라고요. 지금 빅타임 같은 경우에도 어제 자리에서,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어제 자리에서 반등을 좀 해줬고, 그래서 어제 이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좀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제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도 저 같은 경우에 롱 진입해가지고 한 십 퍼센트 이상 좀 수익이 났고요. 그래서 아크코인도 지금 서서히 좀 반등을 해주고 있더라고요. 지금 오늘 양봉에서 좀 살짝 올려주는 모습인데, 지금 자리에서 지지만 잘 해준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뭐 육백십삼 원 그리고 이제 칠백오십 원 이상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코인이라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분석 다 해드렸던 코인이고, 지금 피보나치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아크코인도 이제 N자 파동 상승 충분히 가능한 구간입니다. 근데 이제 너보스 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조금 뭐 매수를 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너보스 코인도 오늘 지금 추가적으로 지금 업비트 일 등으로 상승을 좀 하고 있는 코인이라서 제 생각에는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너보스 코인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자리에서 해외 코인, 어쨌든 해외 차트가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을 한 코인이기 때문에 일단 해외 차트를 좀 보셔야 되는 게 우선이고, 지금 자리에서 제가 이제 그때 이제 일주일 전에 분석해드렸던 대로 영 점 영일오칠 이 자리만 지지한다고 하면 이건 네 시간 봉이나 일봉상에서 N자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이제 일봉의 전고점 자리 영 점 영이 그리고 영 점 영이삼 여기까지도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구간이고, 피보나치로 본다고 하면 피보나치로 일 점 사일사까지는 충분히 상승을 가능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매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면서 지금 이제 일 점 사일사 자리에서 좀 일사, 일 점 사일사 자리까지 상승을 좀 하려고 하는 모습, 그리고 영 점 육일팔 자리에서 이제 지지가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영 점 육일팔 제가 이제 리딩 드렸고 여러분들한테 분석 드렸던 자리에서 진입을 하셨다라고 하면 어, 제 생각에는 지금 자리에서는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매도를 하고 어, 영 점 육일팔, 아, 영, 아, 일 점 사일사 요 영 점 이 라인 자리까지 좀 가져가 보시는 게 좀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지금 상승하는 이 상승 추세를 전혀 깨지가 않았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만, 추세만 계속해서 지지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요 구간을 지지를 해주면 추가적으로 영, 제가 말씀드렸던 일 점 사일사 부근까지는 저는 무난하게 상승을 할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너보스 같은 경우에 타점을 주면 이제 계속해서 세 배, 네 배로 이런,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단타를 계속 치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너보스 코인은 뭐 계속 이제 들고 계시다라고 하면 이제 수익으로 홀딩을 좀 하셔가지고 일 점 사일사까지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나는 만약에 신규로 진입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시면 업비트 상에서도 네 시간 봉을 보셨을 때 구름 매물대를 돌파를 하고 저점 추세를 지지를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를 만약에 매수를 한다고 한다면 이십삼 원 이하로 매수를 좀 들어가시는 게 유리할 것 같고요. 그래서 슈팅이 나왔고 전고점을 갱신을 했기 때문에 정-, 고점 구간에서 거래량이 살짝 줄면서 지금 고점을 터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은 생각하지 말고 한번 눌림목을 줬다가 재차 슈팅이 나와서 보시면 지금 저점과 고점이 요런 식으로 높아지는 요런 모양의 패턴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금 자리 이십삼 원부터 이십이 원짜리까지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목표가는 이십팔 원 이상 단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너보스 차트분석 마무리했고요. 어, 제가 마음, 분석해드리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 코인, 어, 하나씩 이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댓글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코인들 많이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